복수하겠다라는 마음이 있어서.
아, 내가 그것 때문에 다시 나왔어요.
아, 우리 둘 때문에?
아, 그것 때문에. 아니, 그 고등어 때문에 열받아가지고.
상대팀에 대한 복수야?
아니, 팀원에 대한 복수인지.
같은 팀에 대한 복수야?
그 다 하고 싶어요. 난 당신들이 다 일하는 걸 봤으면 좋겠어.
하고 싶은 대로 다 짜. 너 지면 또 나와야 돼. 대신 너가 이길 때까지. 너가 이길 때까지. 힌트 안 쓰고 맞춰봅시다.
아, 대박이지.
그래, 힌트 안 쓰고 맞추면 대박이지.
무조건 맞춘다는 거야, 근데 어쨌든.
그럼 우리 이긴다는 거야, 거의.
아, 형이 나도 한 번쯤 이기는 맛을 봐야지. 근데 나 그건 확실해. 오늘도 벌칙하면 원망스러울 것 같아.
오기 때문에 또 나오지 않을까?
그러면
또 나오긴 할 것 같긴 한데.
우리 거는 이미 망했어. 긴 거 아무것도 못해.
방주 하나 틀렸다고 지금 이렇게 저쪽도 하나 틀려야 돼, 지금.
야, 물을 많이 쓰는 행동을 하는 거야.
뭘 씻을 텐데.
세수. 와!
우와, 뭐야?
울렸어? 울렸어?